찌는 듯한 더위, 폭염과의 전쟁을 벌였던 올여름, 우리 몸속의 수분은 메말라만 간다. 땀으로 배출된 수분을 보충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하지만 커피와 탄산음료에 길들여져 있는 현대인들, 물보다는 음료수를 더 많이 찾는다. 물만 잘 마셔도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데,
물은 우리 몸의 그 3분의 2 이상을 차지하는 성분이고 신체의 여러 기능하고 밀접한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몸 체내에 수분이 부족할 때에는 여러 가지 생리적인 변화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물은 잘 마시면 우리 몸의 보약이자 생명수가 된다. 물, 과연 어떻게 먹어야 제대로 먹는 걸까? 물과 인체, 그 신비의 여행을 떠나보자. 보는 이의 마음까지 시원하게 해주는 물. 물은 자연이 모두에게 준 선물이다. 물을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물을 마시면 무기력했던 몸도 활기를 되찾는다. 물은 생명수다. 따라서 좋은 물을 마시는 것은 우리 몸을 살리는 길이 될 수 있다. 우리 몸은 70%가 물로 채워져 있다. 물은 우리 몸에서 어떤 기능을 하고 있을까?
우리 몸속의 모든 장기가 제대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혈액을 통해서 영양분이라든가 노폐물이 제거되는 과정, 이런 과정이 필요한데 혈액의 대부분이 물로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각 장기 대부분도 75% 이상이 물로 만들어져 있어서 우리 몸 장기가 제대로 기능하는데 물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다양한 눈이라든가 또 소화액이라든가 호흡기 점액이라든가 모든 점막에서의 분비에는 수분이 굉장히 중요한 작용을 해서 몸속의 각 장기가 기능하는데 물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각 장기와 기관에서 물이 차지하는 비중을 살펴보면 폐와 간이 86%, 신장과 혈액이 83%, 뇌, 심장, 근육이 75%나 된다. 물은 체내에서 혈액과 림프액의 흐름을 좋게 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역할을 한다. 즉, 물은 혈관을 통해 영양소와 산소를 신체 곳곳에 실어 나르고 노폐물이나 독소가 신장을 통해 배설되도록 한다.
면역세포들과 면역물질들의 활약도 물의 도움을 통해 이루어진다. 물이 몸의 건강을 위한 요소로 새삼 주목받는 이유들이다.
우리 몸에서의 면역세포라고 하면은 백혈구 또 여러 가지 면역글로불린 등을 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백혈구 같은 경우에는 몸에서 가장 빨리 전환되고 새로 만들어지고 없어지는 그런 성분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어서 수분이나 영양의 부족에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그런 기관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이외에 이제 이뮤노글로불린, 면역글로불린을 만드는 것은 주로 간이 하는 역할인데, 간도 대부분이 물이라던가 혈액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수분 부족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물은 여러 환경오염물질, 식품 첨가물, 발암물질 등을 제대로 체외로 배출시킨다. 따라서 물을 적게 마시는 사람은 병에 걸리기 쉽다. 스트레스의 생리적 대처에 가장 많이 필요한 것이 바로 물이다. 피로물질 제거, 숙취 해소, 다이어트를 할 때도 가장 중요한 것이 충분한 물 공급이다. 수분 비율은 여자가 남자보다, 노인이 젊은이보다 낫다. 근육 조직의 차이 때문이다. 늙어간다는 것은 몸속의 수분을 보유하는 능력이 갈수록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인간 수명과 인체 수분 함량의 관계를 살펴보면 나이가 들어갈수록 수분 함량이 적어지는 것을 알 수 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근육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운동과 함께 수분 섭취를 얼마나 충분히 하느냐가 큰 영향을 미친다.
물은 우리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주요 요소이기 때문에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또 하루에 일정량 이상의 수분을 매일 공급을 받게 됨으로써 좀 더 위생적이고 좀 더 건강에 유익한 물을 마시고자 하는 욕구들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8월 전국 대부분 지방은 낮 최고 기온이 35도를 웃도는 폭염경보가 연일 이어졌다. 한반도 전체는 그야말로 찜통더위에 시달렸다. 불볕더위로 인해 응급실을 찾는 환자도 급증했다. 소방방재청에 따르면 지난 6월부터 8월 11일까지 전국에서 열사병, 열탈진, 열경련 등 온열 증세를 보인 환자는 788명, 같은 증세로 6명이 사망했다. 특히 폭염은 노년층에서 더욱 위험하다. 폭염이 닥치면 노년층과 고혈압, 당뇨병 등 만성질환자가 갑자기 숨지는 경우가 늘어난다.
노년층은 체온 조절 능력이 약해 더위에 쉽게 쓰러진다. 별다른 지병도 없는 노인도 폭염으로 돌연사할 수 있다는 얘기다.
심한 더위 자체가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큰 스트레스로 작용을 합니다. 또한 이 더운 여름에 충분히 수분을 보충하지 않아서 탈수가 될 경우에 주요 장기의 혈액 공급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 오히려 체내에서 혈압을 높이는 방향으로 작용을 함으로써 오히려 고혈압으로 인한 합병증이나 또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질병의 발생 위험이 높아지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특히 이들을 더욱 위험에 빠뜨리는 것은 바로 수분 부족. 그렇다면 수분 부족이 어떻게 해서 뇌졸중으로 이어지는 걸까?
아무래도 수분이 부족한 상태가 되면 조금 더 진하고 거른 혈액을 심장이 펌핑하는데 무리가 가게 되겠죠. 따라서 온몸의 체력이라든가 심장을 통한 몸의 순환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떨어지고 대사가 느려지면서 마치 젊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연세 드신 분들의 대사 상태와 비슷한 그런 혈액순환 상태를 만들 수 있겠습니다. 혈액순환은 단순히 사실 수분만으로 이루어지는 거라고 할 수는 없고요. 그 이외에 혈액을 돌릴 수 있는 체력, 또 영양성분, 또 어떤 스트레스나 이런 상황에서 혈액 자체를 또 잘 돌아가지 못하게 혈관을 수축시키는 등 다양한 원인이 작용한다고 할 수 있지만 근본적으로 수분과 영양 섭취가 적절해야 혈액순환이 원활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수분이 1% 부족할 때는 갈증이, 3% 부족할 때는 혈류량 감소, 5% 부족할 때는 집중력 저하 현상이, 8%가 부족할 때는 어지러움과 운동 시 호흡곤란, 11%가 부족할 때는 혈류순환 장애와 심부전 현상이 나타난다. 고혈압, 당뇨병 등 혈류순환 장애를 갖고 있는 노인들은 평소 수분 보충에 특별히 신경 써야 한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환자는 혈관 질환이나 혈관 합병증, 즉 뇌졸중이나 또는 심근경색의 발생 위험이 높은 집단이기 때문에 여름철에 더위와 함께 탈수가 진행이 되면 이런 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탈수가 되지 않도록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합니다.
1992년 미국 농무부와 보건후생부는 바람직한 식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노인들을 위한 영양 피라미드를 만들어 홍보했다. 그 맨 아래에는 바로 하루 8잔의 물이 자리하고 있다. 노인의 영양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바로 물인 셈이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국민의 물 섭취량은 얼마나 될까? 2005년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를 보면 남자는 하루 평균 1리터 정도, 여자는 하루 평균 0.8리터 정도의 물을 마신다고 보고하고 있다. 그러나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물 섭취 권장량을 1.5에서 2리터, 즉 200ml 기준으로 8잔에서 10잔으로 제시했다. 하루 동안 우리 몸에서 빠져나가는 수분은 피부와 땀으로 500에서 1000cc, 소변으로 1500에서 1800cc, 호흡으로 380에서 450cc 등 하루 2.5리터 정도다. 하루에 마시는 양보다 훨씬 많은 양의 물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즉, 만성탈수증에 시달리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우리 몸에서 더 많은 수분을 빠져나가도록 하는 것이 있다. 바로 카페인이다. 올해 24살의 대학생 신운섭 씨. 여느 대학생들과 비슷한 평범한 하루를 시작하는데 일어나자마자 그가 마시는 것은 바로 커피. 냉장고에는 미리 만들어 놓은 커피가 항상 준비되어 있다.
제가 집에서 따로 이렇게 만들어서 먹는 커피.
이렇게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이렇게 바로 커피를 마신 거예요.
근데 아침에 사람들이 일어나서 공복에 물 마시듯이 저는 커피 마시고 있어요.
얼음을 넣은 차가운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운섭 씨. TV를 볼 때에도 커피잔은 손에서 놓질 않는다. 친구를 만나러 가는 길. 오랜만에 만난 친구와 커피를 마시는 운섭 씨. 벌써 오전에만 아메리카노 석 잔째다. 그런 운섭 씨의 커피 사랑이 친구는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하루에 뭐 5, 6잔은 기본이고 목마르면은 뭐 10잔까지도 마시지.
속 괜찮아?
응, 괜찮아. 이 정도는 그냥 물 마시는 것처럼 마셔야지.
운섭 씨에게 커피는 최고의 기호식품이다. 술, 담배를 전혀 하지 않는 그는 커피 없으면 못 사는 커피 마니아다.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부터 공부하면서 커피를 좀 즐겨 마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그게 버릇이 돼가지고 아침에 일어나서도 한 잔 마시고 자기 전에도 이렇게 물 마시듯이 커피 마셔가지고 그게 아마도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닐까 <laughs> 생각하고 있어요.
집에 돌아오는 길. 그의 손에는 테이크아웃 커피잔이 들려있다.
언제 어디를 가나 그와 늘 함께하는 것은 바로 커피다. 공부할 때도 예외는 아니다. 졸음을 쫓는 데는 역시 커피만한 게 없다. 물보다 커피를 많이 마시는 그, 카페인을 많이 섭취하는 게 걱정이 되지는 않을까?
건강에 좀 걱정이 되지는 않은지.
아직까지는 걱정은 잘 안 되는 것 같고 이렇게 뭐 몸에 이렇게 이상 기운이 이렇게 잘 안 느껴져서 아직까지는 계속 먹으려고 그래요.
커피와 함께 현대인의 수분 부족 현상을 부추기는 것은 또 있다. 바로 탄산음료다. 아이들은 특히 더운 여름철이 되면 탄산음료를 더 많이 마신다. 물을 사 먹는 아이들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다.
있어요. 그래서
그렇다면 아이들은 탄산음료를 얼마나 마시고 있는 걸까?
대형을 맞춰주셔야 됩니다. 그다음 준이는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남아서 고등학교 상담을 하기로 했죠. 예, 남아주시고요.
서울의 한 중학교를 찾아가 아이들에게 직접 물어봤다.
여러분이 자제했으면 좋겠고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되는지. 자, 여러분이 얼마나 탄산음료를 많이 마시는지에 대해서 오늘 조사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이 하루에 탄산음료를 한 캔 이하로 마시는 사람, 한 캔까지 마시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그러면 이제 세 캔 이하로 마시는 사람, 두 캔에서 세 캔 마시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볼까요? 두 캔에서 세 캔 하루에. 괜찮아, 손 들어보자. 4명.
조사 결과 그리 많은 양은 아니지만 아이들은 여전히 물보다는 탄산음료를 좋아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4명 손 들어보자.
물도 가끔씩 맛있긴 한데 탄산음료만의 맛이 있잖아요.
일단 달콤하고 탄산이다 보니까 그냥 갈증이 해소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그리고 그냥 맛있으니까요, 일단.
실제로 우리나라 청소년의 물 섭취량은 심각할 정도로 적다. 세계보건기구의 청소년 물 섭취 권장량은 남자 3.3리터, 여자 2.3리터다. 하지만 우리나라 청소년이 하루에 마시는 물의 양은 이의 절반도 안 되는 0.8리터에 불과하다. 그렇다면 커피와 탄산음료 등 카페인 음료는 우리 몸속 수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걸까?
커피와 탄산음료는 분명히 물을 공급하는 그런 하나의 중요한 수단이 되지만 그 이외에도 커피의 경우는 카페인 또는 거기에 단순당이 추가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또 탄산음료에는 단순히 탄산뿐만 아니라 당이나 또는 인공감미료 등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수분 섭취를 위해서 커피나 탄산음료를 너무 과다하게 마실 경우에는 물의 건강상의 이점보다도 같이 섭취한 다른 성분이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적정량을 섭취하도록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